안녕하세요. 위대하시고 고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오늘은 기존의 영상을 찍으면서 얘기했던 어, 이제 증명의 섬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다시 증명의 섬을 하게 된 게, 어, 이제 초월미나가 나왔고, 어, 이제 캐릭의 성능으로 봤을 때, 어, 십팔 라운드 이상을 이제 클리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 자, 활력 증가 아이템하고 공격력 증가 아이템을, 어, 이제 구매하고 게임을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증명의 섬에서 아무래도 제일 중요한 방법이 지금 이 재주넘기 자체가, 어, 무적기가 있습니다. 처음에 요걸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니면은 이제 매혹하기나, 어, 그 다음에 이제 여우불식으로 공격을 하는 게, 어, 이제 좀 미나를 쓰는 데 있어서 가장 효율적인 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미나가 분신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무적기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위기 상황에서는 요 두 가지를 잘, 어, 혼용을 하셔서 쓰시면 좋은 결과를, 어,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어, 한동안 또 몬길을 잘 하지를 못했었습니다. 어, 뭐 개인적인 뭐 일도 있었고, 또 이제 리니지를 하면서, 어, 이제 좀 하지를 못했는데, 어, 이제 새로운 업데이트가 나오고, 어, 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좀 좋은 결과가, 어, 좀 있었으면은, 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이제 오늘 좀 기대는 됩니다. 아, 기존의 캐릭터들이 뭐 특별하게 나오지를 않았었는데, 어, 이제 미나가 나오면서 또 이제 판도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또 이제 클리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자, 그래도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네요. 미나가 정말 성능이 좋기는 좋습니다. 어. 자, 라인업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록산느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무적기 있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시간을 벌 때를 쓰기 위해서, 어, 이제 록산느를 좀 넣고, 그 다음에 보스딜을 넣을 때 베르나하고, 어, 이제 미나를 쓰기 위해서 넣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두 캐릭에 좀 기대를 갖는 건, 베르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신이 되면은 체력과 방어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음, 고 라운드를 갔을 때, 예, 높은 라운드를 갔을 때 문제점이 캐릭터들이 버티지를 못한다라는 건데, 베르나는 어쨌든 변신이 있어서 어느 정도 버틸 수는 있고, 오늘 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는 부분은, 어, 과연 미나가 분신 미나로 했을 때 십팔 라운드 이상에서 버틸 수 있는지가 아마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자, 십팔 라운드를 클리어하고 십구 라운드에서 죽은 게 제가, 어, 했었던 것 중에서 가장, 어, 이제 많이 갔었던 기록이긴 합니다. 그 이후에는, 어, 몇 번 제가 도전을 했었는데, 어, 이제 리니지 투 레볼루션이나 리니지를 하면서 또 시간이 나지를 않아서 영상을 그 이후에는 계속 올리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하루에 한 번이다 보니까 또 이제 도전 자체가 또 많이 할 수가 없어서, 어, 영상을 올리지 못했는데, 어, 오늘은 좀 미나 오 고유 장비까지 만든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그 이상 라운드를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제 한번 좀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또 기대하고 있는 건, 어, 이제 펫이 있기 때문에, 음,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펫이 또 방어력 증가가 있어서, 어, 아무래도 십구 라운드가 문제가, 아, 한두 대 맞으면은 그냥 죽었다는 게 문제였었는데, 어, 이제 한두 대가 아니라 뭐 한 네다섯 대까지 맞을 수 있으면 제가 생각할 땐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미나의 이제 분신 미나와 그 다음에 재주넘기의 무적기만 잘 이용을 하면 십구 라운드 이상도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근데 십구 라운드 깨고 나서 또 이제 얼마나 또 셀지도, 어, 이제 기대가 되긴 합니다. 자, 지금 십 라운드까지 왔고, 어차피 자동으로 아마, 어, 십팔 라운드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갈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영상을 찍기 전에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또 얘기를 하게 되는 게, 어, 다른 분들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일체 영상을 보지를 않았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좀, 어, 좀 외워서 하는 게 생길 거기 때문에, 어, 이제 또, 또 저만의 방법을 만들 때 또 좋지 않은 습관들이나 이런 게 들기 때문에, 어, 제가 뭐 다른 분들 영상이나 이런 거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증명의 섬이 보통 일반적으로 얼마를 가는지도 지금 모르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어쨌든 간에 다시 복귀 유저분들한테 이제 좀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영상을, 어, 이제 찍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팩도 나오고 이거를 다 맞추면은 어, 마지막 라운드까지 또 클리어가 가능하지 않았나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음, 이제 몬스터가 이제 좀 죽는 게 좀 시간이 이제 걸리기 시작하죠. 예, 이제 조금 조금씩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면서 이제 컨트롤을 할지 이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뭐 한 십칠 라운드 정도 되면 이제 좀 봐야 되지 않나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십오 라운드까지 왔고요. 어, 무적기나 이제 뭐 분신이나 이런 게 보고 있는데, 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미나는, 어, 진짜 필수적으로 좀, 어, 배워, 아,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뽑아야 되는 그런 캐릭터가 맞는 것 같습니다. 십칠 라운드부터는 이제 뭐 간략하게 그냥 컨트롤을 좀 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좀 감을 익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십칠 라운드부터는, 어, 좀 한번 컨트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과거 무한대전하고 좀 차이점이, 어, 아무래도 제한 시간이 있다는 게 좀 아무래도 좀 어려운 좀 부분이긴 합니다. 제한 시간 안에 어쨌든 간에 컨트롤을 해서, 음, 넘길 수 있는 부분이 좀 한정적이기 때문에, 아, 큰일 날 뻔했네요. 아, 예.
자, 이제 재주 넘기로 들어가서, 네, 잘 넘겼네요. 자, 미나는 육 초 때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잘 보면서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다시 무적기. 아, 네, 무섭습니다. 아, 시간이 부족하긴 하군요. 아, 네, 다 깼네요. 와, 위기였네요, 위기. 자, 우선 십팔 라운드는 베르나로 깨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미나 타이밍이 빨리 와야 될 텐데요. 자, 우선은 몬스터들이 대충 나온 거를 봤죠. 자, 이제 재주 넘기로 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원거리 캐릭터, 그죠? 다시 재주 넘기, 그렇죠. 아, 네, 이십 라운드가 처음으로 왔네요. 아, 자, 우선은 분신을 좀 뽑아야 되기 때문에. 우와, 엄청 아프네요. 자, 칠 초가 남았습니다. 어, 칠 초가 남았고, 아, 분신, 그렇죠. 자, 그냥 찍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칠 초밖에 안 남았네요. 아, 이거 좀 실수했네요.
아, 이십 라운드까지 깰 수 있었는데 제가 좀 실수를 좀 했습니다. 아, 너무 쫄아가지고 다음 라운드 준비하려고 좀 캐릭터를, 어, 그냥 계속 깼어야 되는데, 어, 좀 여기서 좀 실수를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간에, 어, 십구 라운드를 깨기는 깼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십 라운드까지 깰 수 있을 것 같고, 이십일 라운드가 또 이제 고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 알게 된 게, 어, 이십 라운드가 원거리 캐릭이 나온다라는 걸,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몬스터들이 보니까, 어, 계속 저를 따라와야 되는데 한 지역에서 벗어나면은 따라오지 않는다라는 것도, 어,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요거를 바탕으로 해서 분석을 해서, 어, 또 이십 라운드를 또 클리어하면 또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